리산드라 몇 티어 챔이죠? 검색해볼게요. 오 티어. 우리 리산이 좋아요. 증명하, 증명한다. 솔 아무것도 못해버리게. <laughs> 그럼 죽어야겠지? <laughs> 그럼 죽어야겠지? 두두둥장. 이게 오 티어 챔피언이야. 요즘 핫한 솔. 이 오 티어 챔피언으로 카운터 치면 되겠는데요? 리산드라. 어, 솔 닉네임 리자몽이야. 어울린다. 재밌겠다. 금마 제일 큐네요. 리산드라 몇 티어 챔이죠? 검색해볼게요. 사 티어 챔피언. 아, 티어가 낮아서 그래요. 마스터 이상에서는 사, 사 티어. 아, 마스터도 낮다. 금마 이상에서는 오 티어. 오 티어 챔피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리산이 좋아요. 증명하, 증명한다.
하긴 말이야. 나는 영원해.
선물 빼시죠. 딸만 했는데? 근데? 땄는데?
필요.
이걸 살려주네? 오.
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.
표식이 미친놈이다, 저 자식. 어, 솔 괜찮은데 상대? 리산드라? 아, 이거 안 좋은데 그림이? 어? 그림이 괜찮아졌어 다시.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.
어떻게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지? 영약 빨면서. 자, 갑니다. 좋은데 우리 팀. 팀이 너무 잘해줬다. 아, 고마 던져라 좀. 보십시오. 깔끔하잖아.
여기 얼어버린 시체가 또
솔 아무것도 못해버리게. W 때문에 W를 못 써. 궁 때문에 W를 못 써. 요즘 핫한 솔. 이 오 티어 챔피언으로 카운터 치면 되겠는데요? 퍼펙트 게임인데 퍼펙트 게임?
꼬리에 꼬리를 무는.
아기 나왔다. 맞겠죠 아마?
<laughs> 그럼 죽어야겠지? <laughs> 그럼 죽어야겠지? 아이, 곱게 집 좀 보내주지 왜 그랬어? 아, 여왕님 좀 가자. 집 좀. 궁 때문에 못 도망가. 더블유 때문에도 못 도망가. 깔끔한데요?
또렷하게 보인다.
이건 십오, 십오 분 칼스트레 나오겠다. 다 터, 전라인 다 터져가지고. 뭐죠 이거? 하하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 가세요. 하드리씨 감사해요. 하하하하, <laughs> 열심히 도망가는데? 아니 생각보다 열심히 하는데요 적팀? 이걸 또 용을 챙겨서 후반을 보려고 하다니. 음... 막으려고 하면 혼내볼게요. 아, 아 돈이 들어왔는데? <laughs> 어색하게. 에라 이 자식아, 가만히 있어 임마. 가만히 있어.
정한 힘이 뭔지 잊을
십삼 대 영 유지하자. 두두둥장 두두둥장. 이게 오 티어 챔피언이야. 십오 분입니다. 카이 형 다시 시작하자. 고맙다. 고맙다. 좋아요. 칠 층 다시 가보자. 음. 와우, 갑자기 첼큐. 좋아요. 드디어 날 보내주는구나. 챌린저 큐로. 처음부터 보내주지. 저도 선수한테 져야지 이게 딱 벽을 느끼지. 피드백이 되지. 감전 갈리오네요? 감전 갈리오 신기하다. 세겠는데요? 아! 까비. 나이스. 바드도 올 수 있다. 아, 정말 조금 아까운데?
살려줘. 뼈 나이스. 좋은데 게이덕. 텔 타면 돼요. 괜찮아. 라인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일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?
아 씨발 이런 대포. 에이 조졌네. 에이 조졌네. 죽여버려. 그렇지. 다 해놨잖아.
알았어, 갈게, 간다고.
어 깜짝이야. <laughs> 미안합니다. 이제 겸상 못하겠다. 그렇게 나와서. 나야. 나는 챌린저 게임이 좋아. 카이리는 챌린저 게임이 좋아. 바이요. 잘 가요. 집을 갑시다. 한웨이브 수확이 나시긴 한데 참 참자. 어? 여기다 텔 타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갈리오가 악수를 뒀네요.
top도 잘해주고 있고 이번엔 하필 이럴 때 잘해. top도 맨날 똥 싸다가. 갈리오 도망만 다닌다 이제. 고속도로로 응징해줍시다. 이 차까지 갈게요. 서렌 나오겠다 근데 이건. 답이 없다 게임. 어우! 아! 그만! 아우! 아, 아깝다. 점프 초기화해서 점프 장전했는데 까베. 지지요. 지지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